한때 부자였지만 지금은 몰락한 나라 탑 파이브. 한때 잘나가던 부국들이 지금은 왜 가난해졌을까요? 과거 부자였다가 가난해진 나라 탑 파이브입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한때 우리보다 잘 살던 나라가 가난해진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. 첫째, 베네수엘라. 풍부한 석유자원 덕분에 남미 최고 부국이었지만 독재와 경제난으로 파산 직전까지 갔습니다. 둘째, 짐바브웨. 한때 아프리카의 곡창지대였지만 토지 몰수와 초인플레이션으로 몰락했습니다. 셋째, 아르헨티나. 이십 세기 초 세계 십 위 경제대국이었으나 부채와 정치 혼란으로 위기 국가로 전락했습니다. 넷째, 그리스. 올림픽과 유로존 호황으로 잘나갔지만 이천팔 년 금융위기 후 아이엠에프 관리국이 됐습니다. 다섯째, 리비아. 카다피 정권 붕괴 후 내전으로 자원국임에도 빈곤이 심각합니다. 부를 지키지 못하면 나라든 개인이든 한순간에 무너집니다.